울산시 산하기관 직원이 같은 소속 여직원을 스토킹, 성희롱한 혐의로 고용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용부가 기관에 시정 지시를 하는 과정에서 피해자 동의 없이 피해 사실이 담긴 진정 요지를 넘겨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 직원인 A씨는 삼 년 전 같은 기관 관리직 직원을 고소했습니다. 감시성 메시지를 보내거나 집을 찾아와 현관문을 두드리는 등 스토킹 행위를 일삼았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가해자가 근로자일 경우 사업주가 조사하는 게 원칙이지만 피해자 측은 고용부의 직권조사가 마무리되기만 기다렸습니다. 앞서 문예회관이 가해자 징계를 일 심 판결 이후로 보류하고 내부 사람들에게 피해 사실을 누설한 걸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저 죽으라고 떠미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되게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그런, 그러니까 너무 억울해요, 저는 아직도.
피해자 측은 고용부의 공식 조사 결과가 나오면 문예회관에 피해 자료를 제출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고용부가 피해자의 동의도 받지 않은 채 피해자 측의 진정 요지를 문예회관에 넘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정 요지에는 피해자가 주장하는 직장 내 성희롱과 괴롭힘 관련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고용노동부 울산지청은 피해자가 기관에 재조사를 요구했고 조사를 실시하라는 시정지시 과정에서 최소한의 진정요지를 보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문예회관 측이 고용부로부터 받았다고 밝힌 시정지시문을 살펴보면 구체적인 행동과 대화 내용들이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노동부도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는 자료를 회사에 절대로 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지침이 있다면은 문제인 것이고 이건 상식에도 어긋나는 것이고요.
전문가들은 내용이 지나치게 구체적이라고 지적하는 한편 해당 자료를 토대로 징계위원회를 연 사업주도 잘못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피해 근로자한테 한 번의 확인도 없이 그냥 노동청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사실관계를 확정하는 데 썼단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사용자가 사실조사를 제대로 할 책임을 해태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해자 측은 고용부의 이번 행위가 인권침해와 이 차 가해에 해당한다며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ubc 뉴스 배단유입니다.